주께서 하신 이 성취하신 일이 믿음의 창시자가 되신 주님께서 믿음의 완성자가 되신다는 이 놀라운 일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 주님 안에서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자신의 행위, 자신의 위치, 뭐 자신의 지금 처한 상황, 문제 이걸 바라보면 절대 이룰 수 없는 일이에요, 이게. 그러니까 행함으로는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, 이게. 자기 의만 높아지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볼 때, 예수님께서 나를 품에 안으시고 어떻게 하셨는가를 볼 때 죽음도 쉽고 부활도 쉬운 거예요. 왜냐하면 함께가 함께. 내가 연약함을 주님께서 잘 아시는 주님께서 나를 이미 주님께서 이루셨고 나와 동행하면서 함께 연합하여 함께 이루어가는 일이거든요.